옛날 옛적에 동화 속 깊은 곳에 오즈라는 곳이 숨겨져 있었다. 우리의 친구들은 이곳에 살며 즐겁고 풍요롭게 지냈다. 오즈의 중심에는 거대한 궁전이 우뚝 솟아있다. 궁전에 봉인된 매직미러는 손을 대서는 안 된다. 하지만 누군가가 금기를 어겼고 끔찍한 재앙이 뒤따랐다. 혼돈이 대지를 찢었다. 사람들은 악령으로 변하여 사악하고 잔인해졌다. 영원한 낙원 오즈는 어둠 속 깊이 사라졌다.
오즈는
오즈에서 놀고 싶으면 날 빼놓으면 안 되지.
오즈는 놀이터가 아니야.
오즈에서 놀고 싶으면 날 빼놓으면 안 되지. 오즈 대륙에 오신 것. 오즈 대륙? 내가 어둠이 오즈를 뒤덮어서 내가 필요하다고? 드리머님이 갖고 있는 꿈의 힘으로 꿈의 힘이 뭐야? 곧 알게 될 거예요. 우선
두꺼비 두목.
걱정 마. 내가 있으니 거기서!
이 동화마을 그녀에게서 아주 강한 어둠의
동화마을에서는
<laughs> 난 매직 미러를 찾으러 온 거야. 너희들의 환영 따위는 필요 없어.
꿈의 힘으로 얼어붙은 동료를 구해주세요. 이것이 꿈의 힘?
아, 누가 저를 구해주신 거죠?
드리머님이 당신을 구해준 거예요.
드리머님, 드디어 오셨군요.
응? 날 그럼요.
드리머님, 두꺼비 두목이 얼어있어요.
꿈의 힘으로 얼어붙은
마녀는 어디로 갔지?
아직 멀리 가진 못했을 거예요. 그녀가 매직
더 이상 도망 못 가.
정말 성가신 녀석들이네.
그녀는 두꺼비 두목은 요술
저도 당신의 소원을 이뤄드릴 수 있어요.
신디가 사라졌어? 마물의 화신인 것 같아요.
우와,
성냥 상점에 뭔가 있는 것 같아요. 저리 가요. 그 여자를 놔줘! 다크 프린스를 처치해서 안나를 보호하세요. 안나는 마법사예요. 길게 눌러서 안나를 중앙 위치에 배치하세요.
드리머님, 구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괜찮아. 그런데 이 늦은 시간에 성냥 상점에 물건을 보충하려고 하는데 방금 나쁜
조심하세요. 어둠의 기운이 다크 브란니예요. 드리머님, 어서 전투를 준비하세요.
브란니가 너무 강한데.
걱정 마세요. 두꺼비 두목은 물 속성이니 불 속성의 적을 억제할 수 있어요.
브란니를 쓰러뜨리면
그녀의 영혼은 매직 미러의 봉인, 매직 미러는 꿈의 힘으로 소환하세요.
와, 브란니가 소환됐어.
에너지 수정이 있으면
이런 큰 오징어가 동화 수정호수를 오염시키고 있어요. 농담하지 마.
잊지 마세요. 브란니는 강한
가서 실컷 터뜨려요.
성공적으로 동화마을을 지키셨으니
수정호수의 선...
주기적으로 귀중한 자원을 획득할 수 있으니 잊지 말고 자주 찾아오세요.
동화마을의 위기는 사라졌으니 내 사명은 여기까지인가?
이건 시작에 불과하죠. 동화마을뿐만 아니라 다른 곳도 마물에게 습격당하고 있어요.
마물? 마물이 뭐야?
마물은 어둠에 잠식당해 악의 지배를 받는 생명체이죠.
무서워 보이는데. 그래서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해?
오즈 곳곳에 숨겨져 있는 매직 미러 조각을 찾아 어둠이 퍼지는 것을 막아야 해요. 매직 미러 조각은 사람의 마음을 어둡게 해요. 진짜 신디는 아마 매직 미러 조각에 의해 마음이 흑화된 상태일 거예요.
알았어. 그럼 지금부터 진짜 신디를 찾도록 하자.
동화마을을 떠나야
밖에 많은 이 녀석들을 쓰러뜨려야만 앞으로 나아갈 수 있을 것 같아. 가서 실컷 터뜨려요.
역시 드리머님.
아니야,
오즈 정령이 감사 모험을 통해 오즈 정령의 더 큰 선물을 받을 맞아요.
잠깐만. 그럼 여기서 이럴 시간이 없어. 빨리.
충분한 자원이 먼저 여기서 실력 장비 장착을 통해 실력이 크게 증가했으니 계속 모험을 떠나볼까요?
어?
영혼을 가두는 조각이네요. 꿈의 힘으로 영혼을 해방시킬 수 있어요. 누가 당신을 신디일 가능성이 커요.
마녀예요.
그럼 근처에 단서가 있는지 알아보자. 저를 잊어버린 모험을 통해 획득한 수익은 전부 보관하고 있으니 지금 바로 수령하세요. 냠. <laughs> 가서 실컷 터뜨려요.
꿈의 계급을 올리는
꿈에도 계급이 있어.
그렇답니다.
그럼 어떤 시련인지 알아보자.
그 외에도 드림 꿈의 계급에 따라 매일 전용 보상 한 개를 받을 수 있어요. 한 가지 임무만 완료하면 진급할 수 있으니 임무를 완료하세요.
가서 실컷 터뜨려요.
꿈의 시련을 성공적으로 통과했으니 꿈의 계급을 진급하면 더 많은 특권을 해제할 수 있어요. 임무를 완료하면 동료 육성을 더
저건 뭐...
최악의 마음.
당신은
우선 마물부터 잡고 나서 이야기하도록 해요.
두목마물은 위험한.
제 난쟁이들은 어디 있나요? 하, 드디어 이 마물을 처치했어요.
백설공주, 내 동료가 되어줄 수 있어?
좋은 제안이지만 생각해볼게요. 안녕히 계세요.
내 능력이 여전히 부족해서 그녀를 설득시킬 수 없나 봐.
꿈의 힘 말고도 동료를 얻을 수 있는 마력이 있어요.